아, 여보세요. 예, 나야, 나. 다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다들 아시다시피 신탁이라고 하고요. 제가 지금 너무 조용히 말하고 있어가지고, 마이크 볼륨을 좀 올렸어요. 지금 조금 올리겠습니다. 잠깐만요. 조금 올리고, 제가 원래는 영상을 못 찍는데, 예, 영상 못 찍는데, 왜 지금 여기 있냐면, 이게 PC방이에요. 이게 PC방이고, 내 이 집이 아니라 되게, 되게 지금 조용히밖에 말 못하는데, 저는 나름 철칙이 있습니다. 철칙이. 이 업데이트 영상을 뭐 방송이든 녹화든 하기 전까지는 게임을 안 해요. 테러를 안 켜. 예, 테러를 안 켜가지고, 일단, 지금 해보려고 켰거든요. 테일즈런너 업데이트 리뷰를 해보려고 켰는데, 아, 이게 소리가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네. 일단 조금 이게 볼륨은 엄청 올라가 있거든요. 마이크 증폭을 엄청 시켜놨는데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거든요. 일단 업데이트를 일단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아예 끝까지 어제 올렸던 영상을 다 볼게요. 이게 보니까 일단 먼저 새로운 맵을 봐야 되겠죠. 새로운 맵. 가봅시다. 일단 홈페이지 보시면은, 잠깐만요. 홈페이지 보시면은 이게 또 업데이트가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아, 나 이거 미치겠네. 처음이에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는 거 처음이에요. 어제 봤으니까 이거는 것들은 대충 보고 넘기겠습니다. 대충 보고 많이 안 볼게요. 뭐 새로운 이벤트가 있는 것 같은데, 예, 새로운 이벤트 광대, 이것도 완주 보너스 있겠죠. 맞네요. 5번 승리하면 광대의 선물을, 광대 B로 빼로와 그의 선물을 받을 수 있다고 하고, 15개가 누적이 되면 테일즈 쿠폰이나 뭐 분노 상자 준다고 되어 있고요. 프론티어 3차, 이게 아마 트렌디 서머 아닌가? 이게 아마 트렌디 서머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봤던 거 넘길게. 아, 잠깐만. 예, 봤던 거 넘길게요. 아, 나 중간 소리가 컸으려나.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소리가 좀 많이 큰 게 있으면 좀 말해주세요. 이렇게 증폭을 오래 키는 건, 이렇게 증폭을 좀 많이 키는 건 처음이라 제가 이 소리 조절을 잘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조금 일단 줄여 놓겠습니다. 일단 좀 소리를 조금 줄일게요. 아까보다는 조금 줄였고, 아, 좀 더 줄여야 되겠다. 잠깐만요. 잠깐만. 좋아. 이런 게 처음이라 일단 가봅시다.
어제 봤던 14주년 이벤트 상자 뭐 다 가서 볼게요. 다 가서 나 호러파크를 먼저 달려보러 가겠습니다. 예, 다 처음이니까. 근데 아까 전에 마이크 소리가 굉장히 컸다고 떴는데 이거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네요. 아까 마이크 이게 방송 녹화할 때 그 마이크 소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볼 수 있거든요. 되게 크게 뜬 것 같은데 내가 너무 작게 말하고 있으니까 연구일지 일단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그냥 가볼게요. 아, 나 그냥 쪽팔려요. 아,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일단. 연구일지가 어떻게 하는 건데, 이게. 아, 저분, 저 사람, 저거? 저 사람, 아, 잠깐만. 팀킬하면 안 되네. 저 아이템이 팀한테 다 맞네요. 아니, 근데 미치겠어요, 진짜. 아니, 떠들지를 못해, 떠들지를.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나, 씨. 그냥 가겠습니다, 형님들. 가겠습니다. 아, 너무 긴장돼요. 지금 이 순간이. 예. 영구일지 가지고 오는 사람 1등인데. 저거 막아야 되는 거 아닌가? 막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야, 근데 마이크 소리하고 배경음악 소리하고 똑같이 들리나? 똑같이 들리면 조금 소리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은데요. 펭귄 피했고, 좋아. 내가 왜 3등이냐? 어? 왜 안 돼? 왜 안 돼요? 아, 한 명만 완주 가능한 거야?
더 잘해봐요. 어렵겠죠.
일단 마이크 소리를 다시 조금 올릴게요. 조금만 올릴게요. 조금만. 좋아. 혹시 소리 크다고 생각하시면 소리를 좀 줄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도 지금 떠들지를 못해가지고, 예, 아마 적당하게 들릴 것 같거든요. 적당하게. 저 카드 소리랑 좀 내 목소리랑 좀 비슷할 것 같아요. 일단 영구일지는 대강 이 정도로 넘기겠습니다. 이제 볼 게 많아가지고 나중에 한번 더 해볼게요. 지금 업데이트 보시면은 카인 강화, 엘림스 강화 이런 거 나왔고, 감사 쿠폰 한 개 추가, 한 개씩 추가됐고, 버닝 상점, 예, 버닝 상점 이거 골든 카오스 아마 셋옵이 있을 것 같은데, 셋옵이 때도 없나? 일단 지금 버닝 목걸이 여기 좀 좋아요. 최대경 5천이나 늘려주는 거 이거 좀 상당히 좋은 것 같고, 또 지금 보시면은 님들아, 그게 이 버닝 드래곤, 막 버닝 드래곤 아이즈 막 그런 게 있는데 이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상당히 좋은 능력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 뭐야, 한 개당 50만 TR, 솔라인 붙이면 사용 가능, 사용시 2200만 경험치를 획득. <gasps> 아니야, 잠깐만요. 2200만 준다고? 이게 보솔 기준으로, 형님들, 잠깐 형님들, 보솔 기준으로 이게 경험치가 이게 4천만이거든요. 레벨업 경험치가 4천만인데 이게 지금 2200만을 준다는 거는 이거 반을 넘게 올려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솔 같은 경우에 쓰면 레벨업을 바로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나 이렇게 되면 나의 렙업인데? 아니, 제가 지금 낚시로 지금 모으고 있는 물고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저 이거 깐 다음에 물고기 바꾸면 저 빨슨데요? 와, 나 쩌네. 2200만이나 준다고? 아마 이게 뭐 스텔라든 갤럭시든 아마 다 레벨업 경험치 이 정도로 줄 것 같거든요. 루나든 레벨업 경험치 비례해가지고 대충 이 정도로 줄 것 같은데, 와, 진짜 좋네요. 대박 좋네요, 대박. 일단 공원 가보겠습니다. 와, 대박이네. 뭐 이게 사기냐? 말도 안 되거든요. 이게 세 번째 캡슐 기계. 오, 크라운 이거 로이 느낌 나는데? 와, 좋은데요? 와, 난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지금 소곤소곤 거리는 상태에서 말을 잘 못합니다. 뭐더라. 제가 그 감기 같은 게 걸려가지고 이 약간 목소리를 작게 내는 상황에서는 말이 잘 안 나와요. 예, 그건 좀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 오, 이거 잘 나온, 이 크라운 이거 로이랑 좀 비슷한데? 생긴 게 뭔가 삐리. 오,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 되게 좋은데? 이거 크라운 잘 뽑혔어요. 쉐이드가 좀 내 생각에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일단 잘 나왔고, 14주년 케이크를 지금 보러 갈 건데, 이 14주년 케이크가 왜 있다고죠? 이 뭐죠 이거? 왜 이리 작죠? 이거 빅보 두 개만 하죠? 아니 씨, 아니 케이크를 좀 놓을 거면 좀 성의있게 좀 놓으세요. 성의있게. 아니 뭐 이따구로 노 아니야? 이따구로 노냐 이따구로. 아, 나 참, 이제 목소리, 이제 소리, 마이크를 좀 최대한 좀 올릴게요. 예. 아니 뭐 이따구로 올리냐. 일단 퀘스트 진행하기. 베라야 생일 축하. 응, 베라 생일 안 축하해. 응, 안 축하해. 넘기고요. 다른 거 보겠습니다. 예, 다른 거 볼게요. 다른 거.
아, 나 지금 눈치 보여 미치겠네. 지금 집이면은 지금 제가 말하고 싶은 대로 이게 지금 말할 것 같은데 지금 집이 아니니까. 아, 나 이 기분을 그대로 발휘할 수가 없어요. 발휘할 수가. 아, 답답합니다. 진짜 답답해요. 14주년 뭐야, 이게 끝이에요? 장난하냐? 이게 끝이에요 이게? 이제 상자 누르는데 확률을 대충 보겠습니다. 확률은 네, 쓰레기. 전혀 좋지 않은 확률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자, 이제 안 본 게 뭐냐, 안 본 게 뭐냐. 아까 전에 트렌디 서머나, 자, 트렌디 서머 좀, 아, 그 휴몽 좀 보고 오겠습니다. 구매 감사 뽑기판 2개, 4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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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개, 10개, 18개, 100개, 100개 되어 있고. 자, 이게 탐험가 증표가 지금 중요한데, 탐험가 증표도 지금 개수가 똑같죠? 지금 제가 58개가 있는데 지금 확률을 조사할 겸 하나씩만 뽑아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7등만 안 걸리면 다 좋은 것 같은데, 10등 장군지렁이 50개를 50개가 걸려줬고요. 한 번 더 뽑아보겠습니다. 확률을 좀 조사해봐야 되기 때문에 한번 해볼게요. 10등 지렁이 잘 안 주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해봐야 되겠다. 10등, 오, 장군지렁이 150개. 근데 이게 증표가 그렇게 흔한 게 아니라서, 예, 형님들아, 그죠? 이 증표가 이게 너무 그렇게 먹기 쉬운 게 아니어가지고요. 나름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퀘스트가 지금 새로 떴는데 퀘스트도 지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괴짜의 호기심. 공주의 치료가 시작된 지 몇 주가 지났는데 들은 적 있냐? 아니요. 너는 느껴지지 않나? 갈수록 미약해지는 흑염룡 에너지가 말이야. 밑빠진 독에 물만 붓고 있다. 아까 뭐시라 뭐시라 뭐시라. 야, 붓다가 이게 맞냐? 일단 불균형이 원인이 되는 경우가 뭐시라 뭐, 일단 이 이상한 이 가면 쓴 이 추억의 사진은 무시해야 돼요. 얘 말하는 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얘네들 말에 감정이입하면 여러분들 좀 머리가 이상해질 수가 있거든요. 일단 지금 쌍둥이 광대 한번 더 가볼게요. 아, 이게 진짜 집이면은 이게, 아, 이게 제가 목소리가 작게 말하면은 목소리 말이 잘 안 나와요. 말이. 근데 5대5네. 어제는 4대4라면서. 어제 공주를 봤을 때는 4대4인 것 같았는데 5대5네요. 아, 이 입구의 상자에 있는 게 영구일지야. 야, 입구 상자에 있는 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완료. 가볼게요. 자, 가봅시다.
아, 이거 여기에서 내가 먹어야 되는 거네. 아, 저걸 뺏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분 거 뺏어야 돼요. 저분만이 완주가 가능해, 지금 보니까. 저분만이 완주가 가능해. 뺏어야 돼, 뺏어야 돼. 어딨냐, 저기. 저거, 아, 오케이. 화살표가 저기 적혀있네요. 야, 저거를 지금 저거를 지금 노려야 되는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아, 카인이라서 저거 함부로 뺏지도 못하고 어떡하냐. 응, 뺏어. 카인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용굴지 어디냐. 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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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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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가짜 용굴지랑 진짜 용굴지 헷갈리는데? 진짜 용굴지를 가신 분은 뒤에 있네요. 아니, 왜 뒤에 있냐. 아니, 좀 완주를 좀 하세요. 됐어. 내가 탱기는 걸 떨궜고요. 저 한 개 먹읍시다. 내 거겠지? 내가 진짜겠지? 아니네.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이게, 제발, 제발, 제발. 내가 진짜여라, 제발. 아. 아, 야, 두 번 다 진짜였어, 두 번 다. 야, 두 번 다 진짜긴 했냐? 아니, 이게 맞으면 아이템이 생기니까 내가 진짜인지 내가 가짜인지 모르겠, 아니, 이때까지 진짜였어. 왜냐하면 내가 광대가 이때까지 안 걸렸잖아요. 광대가. 진짜일 가능성도 있었나 보네. 진짜일 가능성도 아예 없진 않았나 보네요. 아니, 근데, 전 원래, 형님들 이게 약간 제 목소리가 작아가지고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는데, 제 말투는 이렇지 않아요. 형님들 아시겠죠? 지금 제가 강제로 지금 얌전해진 기분이 드는데, 감기 걸려가지고 약간 좀 말도 좀 잘 안 나오고 해서, 예, 그건 좀 봐주시면 감사! 야, 저거 잡아, 저거 내가 은근 스트레스 받네, 저거. 저 이상한 광대 저거. 야, 완주를 해야 되는지 플레이를 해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엘림스끼리 지금 카인끼리 뭉쳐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냐, 지금. 아, 이제 엘림스끼리 카인끼리 지금 보호해준 거야? 보호해준 거? 응, 내가 맨 앞이야. 응, 내가 맨 앞이야. 내가 맨 앞, 내가 맨 앞이야. 내가 맨 앞이야. 대포! 대포, 대포! 아, 안 되네. 내가 2등이야. 내가 2등이고요. 이게 지금 1등을 못할 것 같으면 일단 제일 앞에 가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맨 앞에 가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2등 해줬고 경험치 11,000. 경험치 달달하네. 기분 좋네 경험치. 자, 이렇게 되면 괴짜의 호기심을 깼나? 깼고요. 한번 완주를 하러 가봅시다.
야, 근데 지금 버닝 페스티벌 때문에 지금 좀 허무해요. 왜냐하면 내가 빨간 스텔라로 지금 한꺼번에 레벨을 하려고 지금 낚시 물고기를 좀 모으고 있었는데, 지금 한꺼번에 2200만 주면 지금 레벨업, 2200만 주면 지금 바로 레벨업 한 거거든요. 그 레벨업은 제가 금요일날에 아니, 토요일날에, 아니, 일요일, 토요일 아니면 일요일날에 방송에서 하겠습니다. 알겠죠? 레벨업은. 왜냐하면 지금 레벨을 하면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스텔라 진입은 그때 할게요. 자, 일단 봅시다. 뭐, 영구일지를 빼앗아 더 해야 돼요. 네, 도둑질이네요, 도둑질. 승리하래요, 승리. 승리한다는 거는 카인팀이 이기면 된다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가봅시다. 카인팀 이기면 돼요. 나무 나누죠. 다시 제조합니다. 자, 한번 가봅시다. 가봅시다. 이번에 카인 이겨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아, 제가 지금 형님들, 저 지금 목소리 지금 크게 들리죠? 마이크 증폭을 시켜놔가지고 작게 말해도 마이크 증폭 때문에 조금 크게 들릴 거예요. 예, 말투가 어떨지는 모르겠어요. 소곤소곤 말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공공장소에서는 <clears throat> 가볼게요. 요거 내꺼 아니네. 야, 누가 먹었다, 누가 먹었다, 누가 먹었다, 누가 먹었다. 나네. 아! 아, 여긴 공공장소야. 그래, 여긴 공공장소야. 자제하자. 여긴 공공장소야. 여긴 공공장소야. 저분 가짜였네. 진짜는 앞에 있네요. 앞으로 갑시다. 앞쪽으로 일단 완주를 좀 해줘. 근데 저 기차가 너무 빨라. 저거 안다고 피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기차 저거 너무 스피드가 너무 빨라가지고, 바로 뭐 보인다고 해서 피하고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거든요. 저기 한 분 있는데 저분 거 뺏어야 돼요. 아니네. 저분 거 진짜 아니네. 진짜고 저기 있고요. 자물쇠 던져가지고 뺏어야, 나 다 먹었다. 내 건가? 내가 진짠가? 아! 어우, 내가 진짜가 아니었으니까 그나마 다행인데, 내가 진짜가 아니었으니까. 자, 일단은 지금 뒤에 지금 영구일지가 있고요. 영구일지가 뒤에 있고요. 영구일지 뒤에. 저거 지금 뺏어야 돼. 자물쇠, 자물쇠는 걸려도 안 뺏어지네. 자물쇠는. 자물쇠는 이게, 해도 안 되네요. 저건 좀 의외인데, 일단 가겠습니다. 엘림스 1등이다. 저거 지금 번개 없으면 망하는데. 누가 지금 번개 던져야 되는데. 아, 아니, 이걸, 아니, 아, 나. 조금 많이 아쉽고요. 일단 가겠습니다.
조금 오바네요. 예, 팀 승리를 한번 해야 되는데 내가 팀 승리를 지금 못했기 때문에 이게 슬슬 이제 좀 들어오네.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내가 1등을 먹을 수 있을지 조금 들어오네요. 예. 자, 이제 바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1등 먹어볼게요. 자물쇠는 이게 안 뺏어진다는 거 알았고, <laughs> 뭐야, 시참도 아닌데 같은 길도 만나네. 가겠습니다. <laughs> 아, 나 하나. 안녕하세요. 좋아, 갑시다. 제가 1등 할게요. 영구일자 먹으면 안 뺏고 바로 1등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영구일지 등장. 저기 있네. 뺏을 수 있는 아이템 걸려야 돼. 뺏는 아이템, 뺏는 아이템, 뺏는 아이템. 아, 잠깐만요. 3개 중에 진짜 알아내가지고 바로 펭귄 날려야 돼요. 저거 지금 진짜 영구일지 보이면 제가 바로 지금 펭귄 날려가지고, 가볼게요. 어딨냐. 영구일지를 가진 분이 굉장히 앞에 있네요. 굉장히 앞에 있네요. 몇 분 계신데, 펭귄. 아, 뭐야. 낚시네. 펭귄. 아, 실수. 저분이 지금, 아, 아깝다, 아깝다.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나도 한 개 먹었긴 한데, 내 건 가짜였고, 진짜 영구일지는 어딨냐? 맨 뒤에 있네요, 맨 뒤에. 저분 엄호해야 돼요, 엄호. 펭귄을 내가 대신 맞아줘야 우리가 1등을 할 수 있어요. 저분 딱 붙어 있어야, 저분 딱 붙어 있어야 돼요. 저분 근처에 딱 붙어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아, 아니, 분노를 일단 지금 한 개 먹어, 한 개 지금 먹어줍시다. 내가 진짠가? 아니, 난 왜 진짜가 안 걸리냐. 좀 걸려줘봐. 아. 갑시다. 이게 지금, 제가 지금 말을 함부로 못하는 게 좀 상당히 좀 슬프네요. 예. 일부러 이러는 것도 아니라서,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이러는 건데, 대포가 걸리면 안 되거든요, 지금. 다른 아이템에 걸려야 돼요. 아, 잠깐만. 펭귄 먹어야 되겠다. 잠깐만. 자물쇠는 안 돼요. 무조건 펭귄. 나한테 걸지 말고. 아, 팀한테는 펭귄 안 먹히네. 좋아, 좋아, 좋아. 자, 한번 1등 했습니다. 님들아. 팀한테는 그 펭귄 안 먹혀요. 아시겠죠? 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뭐야, 내 이름을 왜 언급을 하시지? 일단 갑시다. 자, 팀 승리 했으니까 14주년 기념 상자 저거는 보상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고요. 바로 갑시다. 자, 수단과 방법. 아마 퀘스트 추가가 3개가 됐을 거예요. 퀘스트 추가가 3개가 됐을 건데. 자, 일단 갑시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14주년 기념 보상이 너무 짠 것 같아요. 어제 말했지만, 어제 다 말한 거라서 그렇게 많이 말을 안 하겠지만, 너 닥터엘이 누군지 아니? 네. 아는 대로 다 말해! 왜 이래요? 호르파크로 가봐야겠어. 떠나버렸다. 저 바보네 저거. 이상한 놈이네. 이상한 놈. 자, 퀘스트 하나, 이든한테 퀘스트 하나 더 있거든요. 퀘스트 의심. 이쪽으로 이동했다. 호르파크에 간 적이 있으면 원래부터 이상한 사람이었지만 <laughs> 원래부터 이상한 사람이었지만 요즘 들어 더 이상하군요. 앙리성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고 있어요. 아니 뭘 또 완주를 해. 이건 1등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안 할게요. 예, 1등은 저거는 그 영구일지 들고 한번 완주하라는 거니까 저는 못할 것 같아가지고 영상은 지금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트렌디 패키지만 마저본 다음에 좀 마칠게요. 트렌디만 조금 살펴본 다음에, 잠깐만요. 아콜에서 보겠습니다. 아콜에서 아시겠죠? 자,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오, 뭐야? 오, 와, 이거 되게 괜찮은데, 옷이? 되게 괜찮은데요? 뭐 14주년 윙은 뭐 했던 것처럼 재탕이고. 오, 되게 좋은데, 이 정도면은. 오, 대박이다. 아, 진짜 좋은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뽑기 아이템 치고는 상당한 퀄리티를 자랑하고 있지 않나 싶은데, 일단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너무 많이 봐가지고 제가 딱히 볼 건 없네요. 버닝도 다 받고 하니까. 그럼 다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네, 보도록 합시다. 그럼 모두 빠이빠이, 안녕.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